안녕하세요. 뿌둥이 여러분, 저희 엄마집 구조 방 구경시켜줄게요. 우리 희망이에요. 희망아, 안녕. 자, 이거 행, 옷걸이 헹궈고요. 여기 희망이 반석. 그 밑에 반석은 저거는 카페트예요. 자, 잠자는 곳. 주방 겸 거실. 여기 우리 대급 방이 동생 방이에요. 책상, 의자, 침대, 옷장, 냉, 가전제품 다 있죠. 우리 희망이 시응한 곳, 밥 맘마 먹는 곳. 바깥에도 보여줄까요? 네, 공원에 애들, 애들 나와 있네요. 근데 저희 엄마는 어디가 있을까요? 자, 저기 편의점 보이죠? 여기 저 아마 코앞에 공원. 여기가 실을게 버린 곳. 원래 사던 집이에요. 자, 이거는 헹궈, 목걸이는 이거는 버렸겠네요. 그쵸? 베란다도 보여줄까요? 자, 여기서 물 틀어가지고 호스, 호스 내려서 물 틀어주고 한 곳이고요. 베란다예요. 좀 지저분하죠? 그래도 좋아요, 구독해주세요. 우리 희망 일어났네요. 희망아, 희망아, 음, 희망아, 희망아, 까꾸 알아들어네요. 우리 희망이는. 아이고, 희망아, 희망아, 형아방 가자, 형아방 가자.
까꿍! 희망아, 이리와. 침 열어오세요. 앉으세요. 손, 또 손, 손 줄래요? 손 줄래요? 음, 그니까. 자. 우리 희망이 또 추위가 타가지고, 이거 덮어주고서 한번 틀어줄게요, 우리 희망이한테는. 희망아, 희망아, 뭐하노? 희망아.